일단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가 일단은 대표적으로 지금 지하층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예, 예, 사용자분들이 굉장히 좀 문의가 많아가지고.
지하층 만드는 거예요. 아, 그죠. 예. 그렇죠. 아, 이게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어떻게 보면은 지하층 만드는 무늬라는 게 약간 애매하긴 해요.
예,
이렇게 만들고 얘를 자, 너는 지하층이다 하면 이제 지하층인 거거든요, 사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럴 거예요. 이렇게 뭐 쌓아놓고 다 이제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 지하층을 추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안타깝지만은 지하층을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아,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지하층 층 이름을 바꿈으로써 이제 여우놈은 지하층이 될 수 있어요. 수정해서 지하층이 됐죠. 여기는 1층을 만들어요. 그럼 이제 지하층과 1층이 생겼는데 실제로 1층, 2층, 3층 다 쌓아놓은 상태에서 여길 지하층을 하고 싶다는 역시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힘들어요. 그렇다 보니까 항상 체크를 해주시고 처음 설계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목적을 토대로 지하층부터 하나하나 쌓아가시는 게 가장 중요할 거예요. 재질 선택에서 재질 넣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요 재질 보시면 가구 재질 누르시고 사용자 추가 누르시면 플러스 버튼 나오잖아요.
네,
요건 좀 자유로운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냥 가져와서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음,
얘는 벽이나 바닥에는 칠해지지가 않고 모든 가구에만 이렇게 넣어지죠.
네네. 이제 경사벽 이제 회전하고 이제 뭐 이동시키는 법인데 그걸 좀 이제 간단한 방법으로 이제 할 수 있게.
이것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공식적으로 이렇게 딱 말해본 적은 없거든요. 자, 보면은 경사벽으로 이제 뭔가를 만들어요.
네,
이렇게 그냥 가벽을 만들었죠. 근데 얘는 여기서 이동도 안 되고 가져올 수도 없고 회전도 안 돼요.
네네,
그럼 이걸 어떻게 써먹어야 되냐, 그게 문제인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얘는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2D로 가셔야 돼요. 2D에서 얘를 클릭하시게 되면 돌아가긴 합니다. 근데 대각은 또 안 되잖아요.
네네, 네.
보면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요렇게 나오면 여기 있죠. 이런 식으로.
아, 그걸 이어주는 방식으로.
그쵸, 그쵸. 요 점과 점을 스냅을 통해서 이어주는 방식으로 요렇게 만들어주시면 대각선으로 딱 들어가요. 원하는 공간에.
음,
요게 아마 회전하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자, 여기가 강좌 중에서 제일 많이 다루는 강좌이기도 할 건데, 준비물은 요 직선과 경사벽 아니죠. 방분할 선, 요 두 개가 준비돼야 되고요.
네네,
원하시는 무늬 하나 더 준비돼야 됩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자, 예를 들어 저는 이 면을 유리로 만들고 싶어요.
네네.
유리로 만들고자 하는 부분을 방 분할로 만들어 주시거나, 두 번째, 벽은 벽대로 그냥 그려주신 다음에 목공 기능 있죠. 자, 500에 2200에 깊이는 뭐 건드리지 말고 100만큼 튀어나와서 이렇게 딱 뚫어 놓으면은 테두리가 있는 상태로 뚫리죠.
네네.
여기다 이제 유리를 넣고 싶다 이거잖아요.
네, 그쵸.
요거는 쉬워요. 여기다 그냥 유리 넣겠다 하면은 저희 쪽 유리 파티션이 있거든요.
네네.
유리 검색하면 이런 파티션들 나와요. 이런 파티션 이런 거 그냥 가져와서 크기 쭉 늘리고요. 위치 이동해가지고 딱 넣으면 되는데, 자, 가져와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아,
2D가 훨씬 편합니다. 딱 넣기에는. 자, 넣으면 완성됐죠?
네네네.
요거는 괜찮은데 여기에 이제 원하는 문을 넣고 싶다, 창문을 넣고 싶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그쵸.
그러면은 일단 원하는 문부터 고르셔야 됩니다. 원하는 문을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한 다음에 변경 눌러서 좀 폴딩을 여기다 넣어 볼게요. 폴딩도 중에서도 4짝짜리 이걸로 넣고 싶어요.
음,
이렇게 넣어놓고 오른쪽 클릭하면 상세 정보가 있습니다.
네네.
정보를 누르시면은 요런 창이 하나 나오죠. 자, 요런 창이 나온 상태에서 이 파일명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이 파일명만 복사를 해주시고 나갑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아까 벽지 마감재 추가했던 것처럼 여기 추가 버튼을 눌러요. 그럼 이렇게 쭉 나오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 대분류는 벽지나 여기 문이 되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인테리어 용품으로 좀 넣어 놓을게요. 인테리어 용품에 기타 인테리어 용품, 제품명은 테스트 04 104번. 자, 제품 파일은 저희 쪽에서 찾아야 됩니다. 내 컴퓨터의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그리고 KOVI, 코비아키 S. 이 상태에서 여기다 검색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좀 기다리면 나옵니다.
VS.
네, 찾아주면 바로 나오네요.
네, 그쵸.
열기 하고요. 자, 아이콘 파일도 찾아주겠습니다. BMP로 잘 돼 있고 찾아질 거예요. 자, 찾은 걸 열고요. 잘 들어갔죠?
네네.
추가되었습니다. 인테리어 용품의 기타 또 맨 밑에 여기 있어요. 딱 불러와지죠?
네네.
여기 가져온 상태에서 이제 늘리면 돼요.
음,
이렇게 이 원하는 대로 좀 맞춰서
이제 1층에서 계단을 만들 때 2층에 이제 공간을 목공사를 활용해서 좀 뚫고 싶다.
목공사로요.
네, 목공사로 좀 뚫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아서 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달라는 그런 문의가 많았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뚫어놓은 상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계단이 올라가면 2층 이쪽에 뚫리는 계단이 되겠죠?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네, 네. 네네.
일단 저희 계단이 어디 있는지는 아시죠?
네, 그렇죠.
자, 2D에 서만 제품 설치 들어가서 구조물 선택 들어가시면 이렇게 계단들이 나와요. 자, 일단은 계단 이렇게 넣겠습니다. 원하는 대로 넣었습니다.
네.
좀 애가 기네요. 요렇게 달아주시고 나서 보면은 뚫리진 않아요. 그쵸?
네, 그쵸.
여기를 직접 뚫어줘야겠죠.
그렇죠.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목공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 방분할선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고정계단 이렇게 달립니다. 원하는 대로 달아준 다음에 이 방분할선 클릭하고, 자, 이런 식으로 가볍게 딸게요.
네네.
이렇게 따서 방을 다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하고 천장만 뚫고 달고, 자, 다시 2층 가서 또 이제 점선이 있죠.
네네.
요거 그대로 따주시면 돼요. 그대로 따고 여기도 방을 다시 만들어주고 여기는 바닥면 뚫리게 작업을 해주시면 3D에서 딱 봤을 때 여기가 뚫리죠.
아, 네.
요게 아마 제일 간편하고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